스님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예, 그동안 스님 기다리시면서 이제 여쭤봐야 되겠다고 생각한 부분이 있었는데요. 우리 부처님께서 이제 처음 탄생하시고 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이제 말씀하셨고, 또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한다면은 이제 이 세계에서 본인 혼자밖에 없다는 생각들은 이제 대부분 사람들이 하고 있을 텐데, 그렇다면은 개인이 각 사람이 이제 독존인지 아니면은 부처님께서 혼자만 계시다는 어떤 그런 의미도 이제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가 부여되겠지만은 정말 진실한 내용을 좀 듣고 싶어서 스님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천상천하 유아 독존.
천상천하 유아독존은 부처님이 초기에 태어나실 때 사방으로 7번, 사방칠보죠.
예.
사방칠보. 사방으로 7번 걸었다. 그리고 하늘과 땅을 가리키면서 천상천하에 내가, 오직 내가 홀로 존귀하다. 존귀하다 그랬지. 존귀.
존귀
예. 예.
있을 존.
존귀하다, 높다, 높고 귀하다 이런 말이죠.
네.
그럴 때 이 아가 뭐냐? 개아냐? 개아.
네.
개아를 말하는 것이냐? 진아를 말하는 것이냐? 아니면 부처님을 말하는 것이냐?
네. 네.
자, 그런데 먼저 사방칠보를 하셨다 그러는데 태어나서 곧바로 걸을 수가 없죠.
그러죠. 아무래도 갓난 애기니까.
그러니까 요거는 사실적으로 기술한 게 아니라 신화적으로 기술, 신화적 기술이죠.
신화적으로.
신화적 기술이 되겠고, 얘는 신화적은 상징적 의미를 가지겠죠. 상징적 의미. 사방칠보는 뭐예요?
사방칠보는 원래 이거 북두칠성을 말하는 거잖아요.
그럴 수도 있겠네요.
북두칠성의 운행을 말하는 거잖아요. 천지 운행. 북두칠성이 봄, 여름, 가을, 겨울 이래 7번 운행하는 걸 말하죠. 이거.
그렇죠.
그러니까 이게 사방칠보는 천상천하와 같은 의미예요.
하늘과 같다. 하늘의 모양과 같다.
그러니까 온천지를 다 내가 천지를 다 포괄한다는 의미죠. 그래서 여기서 아는 뭐냐면은 개인, 부처님 개인이나 참나, 아트만, 이거는 힌두교, 브라만교의 아트만의 의미도 아니고 부처님을 말하는 거예요. 부처님.
오로지 부처님.
네. 그러니까 부처님의 위상을 불교, 쉽게 이야기하면 불교, 불타지만은 이거는 불교의 위상을 새롭게 정립하는 거죠. 불교가 가장 높다라는 거죠. 부처가 가장 높다라는 것은 불교가 가장 높다, 가장 존귀하다라는 건데, 새로운 선언이잖아요. 새로운 선언. 근데 이 천상천하의 천상에는 천신이 천인이라 그러죠. 천인. 천하에는 이제 그냥 인간이거든요. 인간.
천, 그렇죠. 천,
천인과 인간 중에서 가장 높다라는 거거든요. 이 천인은 다른 말로 천신이거든요. 요즘 보니까 어떤 사람들은 이 신이 있느냐 없느냐 이 얘기를 하더라고요.
네네.
신이 있느냐 없느냐. 근데 이 세간이 있고, 그러니까 세간이라는 말은 불교에서는 세계라는 말과 같은 말이죠.
네네.
세계. 근데 불교에는 이 세간이라는 말 대신에 법계라는 말을 많이 써요. 법계. 이 세계와 법계가 다른 의미로, 거의 비슷한 의미로 쓰이지만은 이 세계는 보이는 세계, 보이는 세계, 드러난 세계, 다른 말로 물질 세계에 가깝죠. 이 세계는.
네.
법계는 마음에 나타난 세계예요. 마음에 나타난 세계. 물질로 나타난 세계가 아니고 마음에 나타난 세계예요. 이건 이미지의 세계예요. 마음에 나타난 세계, 이미지의 세계, 생각의 세계예요.
네네.
이 속에는 신화가 포함돼요.
법계에는 신화가 포함돼서요.
그렇죠. 신에 대한 이야기가 포함되죠.
아,
신에 대한 이미지, 신에 대한 생각. 그러니까 이 물질 세계에는 신이 없어도 법계에는 신이 있어요.
그렇게 되겠네요. 법계에서는 정신적 세계니까.
내가 신화 스토리, 신화의 이야기를 내가 하는 순간에 내 마음의 세계에는 신들의 세계가 펼쳐지는 거예요.
그렇죠. 예.
그래서 천상천하 유아독존, 천상천하, 천신을 이야기하기 때문에 이거는 법계적으로 풀어서 이해를 해야 돼요. 법계적 의미로. 그러니까 물질세간에서의 존재가 아니고 법계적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천상을 얘기할 때는 법계로 봐야 된다.
그렇죠. 천상이나 천신을 이야기할 때는 물질세계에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법계적 의미로 이해를 해야 돼요. 그런 법계적 차원에서 이해를 해서 이 법계에 소속된 천신들, 모든 천신들과 인간들보다도 부처가 가장 높다. 부처님이 가장 높다 이랬어요.
그죠?
가장, 가장 높다. 이 법계적 차원에서 불교의 위상을 재정립하는 거예요. 법계 차원에서 천신들보다 부처님의 위상을 높여주는 거예요. 부처님의 위상을 가장 존귀하다. 위상을 높여주는 거죠. 그전에는 이 불교가 부처님에 의해서 불교가 나타나기 이전에는 이 천신들의 세계가 가장 높았어요. 그 천신들은, 이 천신들이 가장 높았기 때문에 이 신들은 인간들이 숭배의 대상이에요. 숭배의 대상.
당연히 그렇겠죠.
네. 천상천하 유아독존에서 부처님이 가장 높기 때문에 이 천신들은 부처님에게는 뭐냐면 교화 대상이에요. 이 천신들에게 교화를 시켜가지고 이 천신들을 하나의 윤회 세계의 일원으로 보기 때문에, 그러니까 천신들은 윤회를 못 벗어난 존재라고 하는 거예요. 이 교화 대상이고, 그래서 이들을 부처님은 뭐냐면 교화의 주체예요. 교화의 주체. 그러니까 천신들을 숭배의 대상에서 교화 대상으로 바꿔버린 거예요.
아,
그래서 신들을 숭배하는 종교보다 불교가 더 높다라는 것을 선언한 거예요.
그죠. 그 당시에 이제 뭐 힌두교가 있었다면은, 힌두교가 바탕이 됐다면은, 힌두교에서는 신이 당연히 다신계로 존재하니까 굉장히 혁신적인 내용이겠네요. 였었겠네요.
그러니까 숭배 대상의 천신들을 교화 대상으로 바꿨잖아요.
아, 참,
교화 대상으로 바꾸고 교화를 시킨 다음에 이들을 뭐냐면은 옹호천신으로 위상변화를 시켜요. 위상변화.
위상 변, 천신들의 위상을 변화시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기존 종교에 대한 의미를 완전히 바꿔버린 거예요.
그렇죠. 기존에 있던
그러니까 부처님이 태어남으로써 천신들은 그동안은 숭배 대상이었지만은 부처님이 태어난 이후부터는 부처님에 의해서 교화될 수 있는 교화 대상으로 바뀌어버린 거예요.
대단한 거예요.
그러니까 새로운 종교의 출현을 말하는 거예요. 새로운 종교의 출현. 이걸 선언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 선언은 부처님이 실제로 태어나자마자 사방을 일곱 번씩 걷고 천상천하 유아독존이라고 말을 했던 걸로 생각되지는 않고, 그러니까 불교가 새로운 종교가 출현했다라는 사실을 이거를 그러니까 탄생설화에 집어넣은 거예요.
선언한 거나,
탄생설화 속에 후대에 편입을 시킨 거예요. 이 이야기를. 그래서 불교의 위상을 선언한 거죠. 불교의 위상. 기존 종교와 불교와의 관계를 선언한 거죠.
그러네요.
네. 그러니까 부처님은 깨달은 존재이기 때문에 깨달은 존재는 천신들을 숭배하지 않아요. 천신을 숭배하지 않고 그 전에 깨닫지 못한 인간들은 천신을 숭배해요.
당연히 그렇겠죠.
부처님은 천신들을 교화시켜요.
차이가 엄청난 거죠. 하늘과 땅 차이네요.
그러니까 부처님이 신들 위에 있다 이 말이에요. 신들 위에.
그죠? 예.
그래서 세상에서 가장 존귀하다. 내가 오직 존귀하다. 부처가 가장 존귀하다라는 것은 신들 위에 있다는 거예요. 신들 위에 있는 존재다라는 것을 선언하는 거죠.
처음 뭐 천상이 그런데 뭐 천하는 역시 뭐 당연히 또 그러겠네요.
그래서 원래 이제 천신이라는 것, 신들이 신이라고 하면 인도에서는 신은 세 가지 거처를 가지고 있어요. 거처. 그게 뭐냐면은 천거신이 있고 하늘에 거하는 신들이 있어요. 천거신이 있고
네.
지거신이 있고 땅에 거하는 신들이 있고 그 다음에 공거신이 있어요.
아,
허공에 거하는 신들이 있어요. 공거신. 이렇게 있어요. 이게 그러니까 이제 천상은 천거신을 말하는 거고,
그렇죠.
천하는 뭐냐면은 지거신과 공거신을 포함하는 거예요. 천하. 천상천하. 그러니까 천거신, 지거신, 공거신 모든 신들보다도 부처님이 더 높다. 이렇게 선언을 한 거죠.
우리 요거는 불교하고는 관계없지만은 천부경에 보면은
네.
천일일, 지일이, 인일삼으로 이야기해요.
그러죠. 예.
그러니까 하늘도 하나고 땅도 하나고 사람도 하나예요. 요 하나님이 하나님. 하늘에도 하나님이 있고 땅에도 하나님이 있고 사람 안에도 하나님이 있어요.
음,
하늘에 있는 하나님을 첫째 일신이라 그러고, 그 다음에 땅에 있는 하나님을
두 번째.
두 번째 이신이라고 하고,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을 삼신이라 그래요.
음,
그래서 이게 1, 2, 3, 이게 삼신이에요. 천지인 삼신이에요.
음,
그러니까 삼신이 천지인으로 나누는 거예요. 천지인 속에 다 삼신이 있어요. 근데 이 사람 안에 있는 신이 하나님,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이 천지에 있는 하나님과 똑같아요.
네.
같아요, 이게.
아, 동격이에요?
같은 거죠. 같은데 이게 제일 커요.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
아, 우리가 벌써 저기 막 그 일반적으로 알기에는 하늘이 높고 그다음에 땅이고 그다음에 이제 사람이라 이 순번이 정해진 것 같은데
1, 2, 3인데 1이 커요, 2가 커요, 3이 커요, 3이 크죠.
3이 그죠? <laughs> 그러니까
천지에 1과 2를 합해야 3이 되잖아요.
3이 되니까 아, 그런 논리에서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이 제일 커요. 천지, 천신과 지신을 사람 안에는 다 포함하고 있어요.
아, 포함됐으니까
그래서 인중천지일이라 그래요.
아, 인중천지가 들어가 있다.
사람 가운데 천지가 하나가 되어서 들어온단 말이에요.
음,
천지의 신이, 천신과 지신이 하나가 되어서 사람 속에 들어와 있어요.
아, 그래도 인중천지 일이라.
그래서 사람 안에 있는 하나님은 세 번째가 아니고 삼신이에요. 삼신.
아,
이게 제일 크고 완성된 신이에요. 그래서 천일, 지일, 인일 하는데 이 인일, 사람 하느님이 천지를 하나로 다 포함하고 있을 때 천지의 이치를 다 깨달아서 천지를 포함하고 있는 이거를 갖다가 인일이라고 한 거라고, 요거를 뭐라 그러냐?
네.
태일이라 그래. 태일. 태일 인간이에요. 태일 인간.
아, 인가 삼신을 갖다가 태일이라고 한다는 말씀이시죠? 네.
인중천지의 이치를 깨달은 자를 태일 인간이라 그래요.
아, 태일인간.
이게 부처님하고 비슷한 의미가 되죠.
같은 의미가 되죠.
그럴 수도 있겠죠.
천지의 이치를 깨달아서 그 천지의 이치를 품고 있는 사람, 그게 부처하고 같아요.
부처님과 동격이 되겠네요.
동격이죠.
네.
그래서 이게 삼신이에요. 세 번째가 아니고 삼신.
아, 그러면 인간이 즉 부처가 된다는 얘기하고도 이게 되겠네요.
그렇죠. 인간이 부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인간이 사람은 누구나 불성 갖고 있다는 이제 그런 얘기하고도 이제 같이 흘러갈 수 있겠네요.
이 삼신이 천지인이 삼신인데 이거는 굉장히 추상적인 건데, 그 이전에 삼신은 어떻게 되냐면은 원래 우리나라 그 천부경 말고 뭐죠?
삼인신고?
아니요. 오늘 여기까지만 하죠 뭐. 삼신에 대한 그 삼신이 여러 가지 형태가 있잖아요. 삼신이 천지인 삼신 말고 마고 삼신이 있고, 예, 마고 삼신도 있고 한단 삼신이 있어요.
아, 마고 삼신도 있죠.
한단 삼신. 이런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하죠.
아, 그럴까요?
요 정도 하면 시간 됐겠죠.
네. 아, 다음 시간이 기대됩니다. <laughs> 이게 이제 그 여기 그 동양에 있는 우리 그 동양 사상하고 부처님이 말씀하신 그 천상천하 유아독존하고 부처님은 불성, 부처님 말씀하신 인간은 이제 모든 불성을 갖고 있다. 너무 신선하게 처음 듣는 얘기 같은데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 기대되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